자, 정리하겠습니다. 안짱다리는 교정기로 치료가 됩니다. 모든 경우는 아니지만 많은 경우 돼요. 자, 안짱다리를 치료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근거들은 20세기 1950년대 근거들이고, 심지어 그 근거들도 안짱다리와 안짱걸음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거나 정강이 각도는 교정기를 채운 그룹에서 확연하게, 안 채운 그룹에선 7도, 채운 그룹에선 15도 확연하게 좋아졌습니다. 안짱다리가 뼈의 문제인 걸로 착각해서 해석을 잘못하고 있는 경우들이에요. 뼈는 바뀌지 않았는데 아무 치료를 하지 않은 그룹과 보조기를 채운 그룹에서 각도, 발의 각도가 42도 대 65도 엄청나게 큰 차이가 납니다. 훨씬 바깥쪽으로 많이 돌아갔죠. 교정기를 채운 경우. 그리고 실제로 통계적인 유의성도 굉장히 컸고 의미가 있는 값이었습니다. 21세기에 2000년대에 들어와서 무릎을 굽혀놓고 허벅지를 고정한 상태에서 발목만 바깥쪽으로 돌리는 원리는 더욱더 명확하게 치료 효과가 있다는 것을 여러 연구를 통해서 밝혀져 왔습니다. 한국, 일본에서 어떤 연령대든지 좋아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결국에 정강이 안짱다리 각도가 좋아졌다는 걸 CT에서도 그리고 이 신체 진찰에서도 보였습니다. 교정기를 중재한 그룹에서 이 변화의 차이가 훨씬 컸다 이거예요. TMA, 정강이 안짱다리 각도가 좋아졌다, 이런 걸 보고 하셨었고요. 그 다음 제가 두 번째로 교정기가 뼈의 모양을 바꿀 과학적인 원리가 없다라는 주장을 하는 분들이 제가 계시다고 간혹 가다가 그런 설명을 드렸는데, 애초에 안짱다리는 뼈 성분보다 관절 성분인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제가 허벅지를 고정시킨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돌려보면 쉽게 누구나 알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돌리면 쓱 돌아가잖아요. 자, 이게 그냥 상태, 안으로 돌리면 안 돌아가요. 근데 바깥쪽으로 돌리면 쭉 돌아가요. 이게 정상 모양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모양이 되도록 치료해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슨 살짝 돌렸는데 이게 무슨 뼈를 꼬을 수가 있습니까? 골절도 아니고. 자, 그럼 11세 다른 친구는 어떠냐? 돌리면 돌아가요. 이 내측 복사뼈 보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안 보이다가 돌리면 돌아갑니다. 그거는 저 혼자만의 주장이 아니라 1950년대, 1980년대에 수많은 안짱다리 환자를 봐오신 뉴욕의 정형외과 선생님들도 같은 의견인 겁니다. 지금 이 검사자가 이분의 뼈를 꼬았겠습니까? 뼈를 부쉈습니까? 골절을 시켜가지고 바깥쪽으로 돌렸습니까? 관절을 돌린 거예요. 그냥 슬쩍 힘 살짝 둬가지고 돌아가잖아요. 이게 어떻게 뼈의 문제입니까? 자, 세 번째, 안짱다리 교정기 착용 시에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얘기들이 있다라고 했어요. 물론 스트레스 받을 수 있죠. 저희 병원 기준으로도 한두 시간을 착용은 해야 되니까, 심지어 움직이는 교정기를 하더라도. 근데 치료 못하는 의사를 만나면 진짜 고생하는 거예요. 일단 움직이지 않는 교정기를 쓰는데, 움직이지 않는데 8시간을 해라, 10시간을 해라, 12시간을 해라. 그럼 당연히 스트레스 받겠죠. 근데 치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치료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한두 시간 착용해서도 대부분 좋아지게 만듭니다. 어떤 특수한 경우들을 제외하고 일반적인 경우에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저는 한두 시간 착용을 권장하고요. 그래도 잘 됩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착용 시 불편함도 적어요. 자, 그리고 역으로 그러면 치료 안 하면 스트레스를 안 받냐? 치료 안 하면 이렇게 걷는데 아이들을 강제로 몇 년에 걸쳐서 똑바로 걸어 똑바로 걸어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아이들한테는 훨씬 더 스트레스인 경우가 제가 볼 땐 많습니다. 자, 힘 풀어 힘 풀어 하면서 막 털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막 자꾸 힘 풀게 해버려. 또 힘주네. 고관절 외회전 시키네. 지금 걷는 상황도 아닌데 힘을 빼질 못해요. 얼마나 부모님이 11자로 걸라고 스트레스 주셨으면 그럼 평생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교정기는 1, 2년 차는 거지만 100세 시대에 100살까지 똑바로 걸으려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 이분도 오른쪽이 워낙 심한 만 36세 여성분, 바깥쪽으로 돌려요. 안 돌렸으면 발이 이만큼 돌려왔을 건데 바깥쪽으로 돌리니까 그나마 조금만 들어오죠. 이런 분들이 얼마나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저를 찾아왔는지 교수님들이나 아니면은 뭐 부모님들이나 이런 치료 안 해본 분들, 이런 성인을 안 보신 분들이 이해를 할 수 있을까요? 그게 스트레스가 크겠습니까? 아니면은 교정기로 1, 2년 한두 시간 차는 게 스트레스가 크겠습니까? 상식적인 얘기를 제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전에 오은영 박사님 제가 프로그램에 본 적이 있고 저희 학회 연구회 선생님들한테는 제가 그 영상도 공유해드리고 그랬었는데 어떤 틱을 가진 친구가 방송에 나온 거예요. 그때 오은영 박사님이 금쪽이의 아버지를 막 지적하세요. 왜 이렇게 강박을 가지고 걸음걸이를 지적하느냐, 자꾸 그렇게 걸음걸이 지적하니까 아이가 틱이 생긴 거 아니냐, 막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친구가 안짱걸음 하는 친구예요. 안짱걸음 하는데 제가 봐도 아버지가 무섭게 계속 지적하시더라고요. 똑바로 걸어. 너 왜 이렇게 걸어? 원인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걷는 친구들은 구조적인. 그럼 그거 원인을 제거해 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못 하시니까 똑바로 걸라는 스트레스만 계속 주고 있다. 지금 2025년에도 아직도 오래전부터 이게 치료된다고 분명히 얘기해왔는데도 이미 수많은 환자분들이 그 치료를 해가지고 효과를 보고하고 엄청나게 많은 혜택을 받는데도 아직도 그 치료가 된다는 걸 모르고 계신 분들이 아직도 있다. 2025년인데 지금. 자, 안짱다리를 교정기로 치료하는 것을 부정하는 선생님들, 의사 선생님들이 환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 분들이 대학병원 갔다가 저희 병원에 하도 많이 오셔가지고 똑같아요. 어느 지역에서 오시든. 자, 처음에 일단 저절로 좋아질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두 번째로 저절로 좋아지는데 또 뭔가 붙어요. 다른 얘기들이. 앞바다리 시키세요. 인라인 하세요. 어떤 경우는 또 발레를 이제 조금 해서 안 되니까 프로급으로 시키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분도 계셨어요. 신발 바꿔서 좌우를 신어라. 이게 지금 2025년에 할 수 있는 얘기인지를 모르겠어요. 팔자걸음 연습시키세요. 11자로 걷게 시키세요. 자전거 타게 하세요. 원인을 보지도 않아요. 자, 일단 전형적으로 이것들은 움직임이에요. 움직임. 움직임과 구조의 차이를 이해하지 못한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제가 안짱 다리는 구조인 거고 안짱 걸음은 움직임. 발레에서의 turnout은 움직임, 안짱 다리는 구조. 이런 걸로 안짱 다리가 진짜 좋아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 환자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하실 거잖아요. 근데 이런 걸로도 안짱다리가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는 분들이 교정기, 그거보다 훨씬 과학적인 연구 결과와 원리를 갖고 있는 교정기 치료를 부정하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모순입니다. 고정관념이 강하신 몇십 년 동안 임상하신 교수님들은 그럴 수 있다고 치겠습니다. 환자분들은 환자분들은 다양한 얘기를 들으셔야죠. 본인 자녀분의 걸음걸이, 다리 모양, 기능, 100세 시대에 여러 가지가 달려있는 건데, 자, 누구 얘기가 더 합리적이고 논리적인지를 잘 판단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다음 영상에선 제가 어떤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치료 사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15개월 만에 15cm가 컸습니다. 안짱걸음이 이상해서 가까운 지역 내 소아정형외과에 가서 진료받았는데 양반다리만 자라게 하면 괜찮아진다고 해서 그대로 진료를 받지 않고 8세 때까지 놔두었더니 심해졌습니다. 국내 소아정형외과에 방문하였지만 굳이 교정까지는 필요 없고, 굳이 교정까지가 필요 없다는 거는 치료해본 적도 없는 분들이 무슨 중등도로 판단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걸음걸이가 이상해서 갔는데 엑스레이상 아무 증상이 없다고 황당했다고 부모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해서 비수술 치료를 알아보다가 저희 병원 왔다고. 자, 이런 얘기들이에요. 이 뒤에 얘기들, 그리고 사실 이런 케이스는 뭐 몇백 개, 그냥 뭐 몇천 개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거를 한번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